리호 워시 진상도 This is 진상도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진상도입니다. 오늘은 타이완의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. 대만의 전투식량은 메인 요리인 가열식 전투식량과 야전식량 A형, B형, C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거. 아담하네요. 먹을 게 있겠어 이거? 자, 겉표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네요. 다 한자야, 한자. 왜 이렇게 어려운 한자로 써놨어 이거? 보긴 봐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? 그래도 제목 정도는 그 나라 언어로 읽어줘야 되는 것이 예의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어려운 한자는 아닙니다. 軍用 野戰口糧 B式 군용 야전식량 B형. <laughs> 軍用 野戰口糧 B式. 자, 뒷면 한번 볼게요. 야, 이거는 뭐 못 읽겠어. 너무 작아서 읽을 수가 없어요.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메칼로리, 뭐 성분, 뭐 그거는 직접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일본이나 대만이나 왜 이렇게 깨알같이 글씨들을 쓰지? 좀 이렇게 글씨를 좀 큼지막하게 쓰면 안 되나? 그 깨알같이 쓴 의미는 뭐냐면, 자, 어휴, 되게 깔끔하네. 야, 이거 식사야? 식사 아닌 것 같은데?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take a close look. 아, 이거는 그거네. FSR, First Strike Ration, 초기 공격 식량입니다. 비스켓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 개. 젤리 사탕, 육포, 에너지바, 커피. 저도 이제 점점 전투식량계의 전문가가 되는 감? 태국이나 일본같이 메뉴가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사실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양꼬친 찡따오, 전투식량의 찡따오, 찡따오 맥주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원래 이렇게 맥주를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니었는데, 아, 저번에 한국의 그 수제 맥주 한번 먹고 난 다음부터는 맥주 생각이 저의 머리에서 떠나질 않습니다. 자, 이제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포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검은 후추 육포.
이야, 이거 육포 향이 그냥, 오, 이거 중국 특유의 또 향신료 향은 나는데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. 후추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네요. 후추 향이. 야, 이 육포를 보니까 홍수프 육포가 생각나네요. 대만에 여행 가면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, 홍수프 육포. 검은 후추 육포의 맛을 살짝이라도 맛볼 수 있어서 아주 좋네요. <laughs> 비스켓 한번 볼까요? 초콜릿 비스켓이라고 합니다. 오, 야, 초콜릿 향이 막 코를 자극하네요. 대만 비스켓은 과연? 뽕! 자, 요거는 말린 크랜베리 에너지바. 에너지바라기보다는 그냥 에너지 쿠키? 네, 이건 뭐 건빵 같습니다. 이거는 굉장히 말랑말랑해요. 계피 젤리 같아요. 네, 젤리네요, 젤리. 계피 젤리. 이거는 초코 시럽. 커피인 줄 알았어요. 자, 이거는 아마 비스켓하고 같이 먹으라는 의미 같습니다. 모리나가 젤리, 뭐 한정판이라고 합니다. 모리나가 회사는 일본의 되게 유명한 식품 회사 아닌가요? 모리나가 회사는 일본 굴지 제과 업체입니다. 초콜릿, 아이스크림, 과자류 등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. 한국 식품회사 오리온에서 모리나가와 라이센스를 체결해서 고래밥, 밀크 카라멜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굳이 전투식량인데 왜 자국 회사 거를 놔두고 일본 회사를 집어넣지? 어이가 없네. 즐거운 시식타임! 자, 근데 이게 뭐 밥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간식 같아서, 자, 일단은 가볍게 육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검은 후추 육포, 무슨 맛일까 궁금합니다. 후추 맛이 굉장히 강한, 그리고 끝맛이 육포라기보다는 그냥 고기 말린 거 있잖아요. 잠깐만, <laughs> 고기 말린 게 육포잖아. <laughs> 소고기 장조림 딱 그 맛입니다. 거기에 후추가 많이 들어간 맛. <laughs> 짜지가 않아서 괜찮습니다. 야, 전투식량에 시원한 맥주가 참 들어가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. 그죠? 칭따오! 전투식량이라기보다는 맥주 안주입니다. 이거 하나 더, 오늘의 메인 요리. <laughs> 이게 또 메인 요리가 되네요. 초코 비스켓에 초코 시럽.
제 생각에는 이거 굳이 초코 시럽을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요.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다 초코 맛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. 네, 초코입니다. 말린 크랜베리. 시중에서 파는 크랜베리 말린 거 있잖아요. 그거랑 맛이 똑같습니다.
똑같다.
에너지바. 에너지바라기보다는 그냥 건빵? 약간 밀가루 탄 맛은 나긴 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쫙 찍어 먹으면 되겠네요. 요게 <laughs> 사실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했어요. 앙. 흑당이 들어가 있어, 흑당. 겉은 흑당인데 안에는 계피향이 들어가 있어요. 야, 이거 되게 희한하네. 맛이 묘해요. 이거 반으로 좀 한번 갈라보겠습니다. 안에 아무것도 없네? 이 안에 이게 계피 가루나 뭐 그런 게 들어가 있을 줄 알았는데. 자, 이제 마지막 에너지 드링크. 머리 나가! 어떤 맛인가? 아, 이 안에 젤리가 들어가 있네. 야, 요거는 괜찮네요. 작전 나갔을 때 이런 젤리 형태의 음료수가 나오면, 아, 이거 괜찮아요. 진짜 힘나요. <laughs> 정말 머리가 나가는 맛이네요. 이 대만의 전투식량, <laughs> 여지껏 제가 전투식량 먹은 것 중에 가장 아기자기한 것 같습니다. 전투식량 맞나 할 정도의 메인 메뉴가 빠진 군것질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First Strike Ration, 초기 공격 식량. 자, 여태까지 잘 보셨다면 아시죠? 좋아요, 구독 눌러, 눌러, 눌러. 감사합니다.